안녕하세요. 단타언니예요. 오늘은 2025년 3월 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아까 11시쯤에 트럼프 대통령께서 기자회견을 하셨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관세 얘기도 하고 뭐 자동차 세금, 자동차에 뭐 관세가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들어진 자동차에 대해서는 세금을 뭐 적게 부과한다. 뭐 무슨 말 한마디 할 때마다 앉았던 사람들이 우르르 일어나가지고 우르르 박수치고, 또 앉았다가 또 무슨 말 한마디만 해서도 끝나면 또 우르르 일어나서 또 박수치고, 완전 추종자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대단하더라고요. 그 연세에도 그렇게 추종하는 자기 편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그래도 잘 살고 계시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기 때는 트럼프 대통령 보면은 아, 왜 저래, 맨날 그 성질만 내고 맨날 자기네 무슨 관세 타령이나 하고 맨날 욕심쟁이야 이랬는데, 지금 2기 때 이제 그때보다 저도 좀 더 이제 나이가 들었잖아요. 지금 다시 보니까 되게 만약에 내가 미국 사람이라면 괜찮을 것 같아. 그쵸? 그러니까 내 편일 땐 참 좋아. 그쵸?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다우는 42,520 떨어졌고요. 나스닥도 떨어졌고 S&P 500도 떨어졌는데 일본, 무슨 중국, 홍콩, 대만 다 올랐어요. 그리고 원달러는 1456 좀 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는 코스피가 2556, 27포인트 오르고 있고요. 코스닥이 745, 1% 오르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그 2차전지 쪽은 조금 제가 LG에너지솔루션을 조금 째려보고 있는데 언제 들어갈까 지금 생각은 하고 있는데, 와, 좀 근데 오늘 어제도 저점 찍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또 저점 찍었어요. 그래서 저점이 32만 7,500원이라 아무래도 이 정도만 해도, 어제도 저점 찍었는데 어제 종가가 33만 2,000원이었죠. 근데 고가 33만 2,000원, 그때 7,000원 올라서 끝났죠. 그리고 금요일날이 또 저점 찍었다 쳐봐요. 그러면 종가가 35만 2,000원. 와, 근데 화요일날 좀 심각하네. 오늘 33만 9,000원까지 갔다가 내려왔는데 아마 2차전지 쪽은 조금 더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이제 3월 4일부터는 이제 넥스트 트레이드 해가지고 8시부터 9시까지 하다가 또 9시 30초 지나서 또 다시 시작하고, 또 오후에는 또 장 마감하면서 다시 한번 또 8시까지 또 시작을 하죠. 아니, 끝나죠. 그래서 뭐 골프존, 컴투스, 동국제약, SFA, 롯데쇼핑, 제일기획, YG엔터테인먼트. YG엔터테인먼트가 그나마 이 10종목 안에서는 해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좀 많이 올랐죠? 계속 보고 있는데, 일단 저는 엔터 쪽은 저하고 별로 친하지가 않는 것 같아요. 먹기가 상당히 힘들어. 그래서 일단 이거는 보기만 하고 있고요. 코오롱인더, 코오롱 그룹 같은 경우도 하늘채 아파트 같은 경우는 코오롱 건설 잘 나가죠. 코오롱 글로벌 이거 나갈 때 한 번씩 쭉쭉 나가더라고요. LG유플러스는 제가 2018년도 주식 처음에 배울 때 와, 이 종목 추천받은 건데 와, 장난 아니죠. 안 가. 그렇게 해도 12,000원이에요. 12,000원. 봐봐요. 2,000. <gasps> 벌써 이렇게 됐네. 내가 또 주식 시작한 지가 또 이렇게 오래됐네요. 와, 돈 더 많이 벌어야 되는데. 최고점이 16,000원, 18,000원, 그쵸? 이거 봐, 18,000원 막 이렇게 얘기가 한참 나온 건데, 와, 지금 떨어져가지고 10,580원이에요. 그나마 바닥에서 올라가지고. 와, 장난 아니죠. S-오일도 바닥에서 좀 기고 있긴 한데, 추세가 보면은 우하향 패턴이죠. 오늘은 한국가스공사가 제가 아침에 36,350원에 한번 팔았거든요. 아니, 36,300원에 팔았는데, 와, 오전에 아이돌봉 끝나고 보니까 17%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41,000 막 700원 막 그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지금 조금 떨어지고 있죠. 근데 보면은 외국인하고 기관, 뭐 투신, 은행, 연기금에서 지금 사고 있죠. 그러니까 이 힘으로 지금 가고 있죠. 개인은 아마 팔고 있을 거예요. 항상 반대로 가니까. 그래서 이게 이런 세력들이 큰 자금을 운용하는 사람들이 사자 사자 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봐봐. 삼각수렴 자리죠. 여기서 지금 4만원 찍었죠. 42,200원 찍었어요.
42,200원 찍었어. 찍었어. 이 정도에 찍었어요. 찍었어. 그러면 그 다음은 11월 29일에 48,000원. 48,000원. 그 다음 시도는 또 48,000원. 40,000원을 지지해줘야 돼요. 웬만하면. 지지나 3만, 여기니까 올라왔으니까 여기 38,000원. 이 정도에서 지지받으면 좋긴 하거든요. 근데 한국가스공사는 아직 몰라요. 보통 34,000원, 35,000원 정도에서 36,000원 사이에서 지금 횡보했었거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다가 지금 40,000원, 지금 42,000원, 200원까지 오늘 터치하고 내려왔는데 이따 한번 종가로다가 한번 봐볼게요. 그 다음에 오늘 가스류가 LNG 사업이 뭐 호재가 이제 얘기가 나왔나 봐요. 트럼프 대통령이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에 한국이 참여하길 원한다고 말하자 강관과 가스 사업 관련 업체들의 주가가 오르고 있대요. 알래스카 가스관에 같이 참여하길 원한다고. 뭐라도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쵸? 뭐라도 돼야지. 진짜 트럼프 말 한마디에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난리가 아니야. 난리가 아니야. 가스주, 그 다음에 동양철관 상한가. 그러니까 철 관련주도 잘 가죠, 오늘. 동양철관 상한가 같고, 그 다음에 상한가 근처까지 간 게 휴스틸, 뭐 문배철강, 대동스틸, 넥스틸, 뭐 스틸 들어간 거 다야. 상한가 이탈한 거 하이스틸. 하이스틸이 상한가 이탈했네요. 와, 옛날에 처음 주식 공부할 때 하이스틸로 많이 한 170 몇 프로인가? 그리고 얼떨결에 뭐 초심자의 행운인 거죠, 한마디로. 그래가지고 전문가 그 VIP 방에서 그 연장 수강권도 받고, 책도 그때, 책은 뭐 받았지? 철강 그때 그거 무슨 스피치 한번 한다고 그래가지고 저만 혼자 신청했나봐요. <laughs> 회원 중에 간땡이도 벌써. 그래서 그거 해가지고 책 한번 받고. 근데 책을 누구 선물하고 싶은데 아무도 책을 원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번에 당근에 한번 올려봤거든요. 당근에서 어떤 아저씨가 사갔어. 그래가지고 이 책 어떻게 아셨냐고 그러니까 어떻게 검색하다가 알았는데 제가 대박 나시라고 하면서 책 10,000원에 팔았어요. 잘했죠. <laughs> 그러면서 오늘 하이스틸이 좀 가고 있고, 상한가가 3,990원이거든요. 20원만 더 가면 상한가 가네. 호가 봐볼까요?
호가 봐볼까? 하이스틸이 지금 호가로는 지금 거의 가려고 지금 3,990원. 호가 지금 가려고 지금 3,990원. 10원만 가면은 5원만 가면은 하이스틸 상한가다. 따라가봐. 미쳤다. 제가 작년 5월부터는 3만원 아래짜리는 안 하거든요. 근데 하이스틸이 또 옛날 생각나네. 와, 내일 갈까? 미친 거죠. 이거 하면 이따 안 해. 이제 옛날에 그거 안 해. 이제 안 해. 일단 돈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한국가스공사. 저는 이 한국가스공사가 우리나라에 가스가 나오든 안 나오든 간에 북청라 지나가다 보면은 한국가스공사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만큼 진짜 탄탄하고 그리고 공기업이잖아요. 나라에서 밀어주는. 근데다가 실적도 장난 아니게 좋아. 엄청나. 뭔가 한번 할 것 같아요. 와, 하이스틸 상한가 갔어요. 축하 축하. 근데 이 3,000원짜리 3,000원대 종목은 단타언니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때는 이제 뭣도 모르고, 그래도 그때는 17,000원까지는 갔던 거거든요, 이게. 근데 이젠 단타언니가 그때보다 좀 컸잖아요. 이제는 제 종목이 아니에요. 이제는 단타언니 이제 안 해요. 안 하고, 단타언니는 10만원대짜리나 3만원 넘는 거 39,900원 쭉 내려보죠. YG 엔터테인먼트. YG 엔터테인먼트. 아이, YG 엔터테인먼트는 주봉으로 보면 참 모양 좋아. 그쵸? 근데 지금 조금 내려왔는데 내일 한번 더 갈 것 같은데 이거? 들어가봐? 아니야. 자꾸 이것저것 이것저것 하면 안 돼요. 딱 정해놓고 딱 그 종목 잘 따라가야 돼요. 어쨌거나 하이스틸 축하 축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4시부터 돌봄이 있어서 쌍둥이 돌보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 또 버스 타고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준비하고 또 다음에 또 녹화 또 할게요. 오늘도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요. 단타 언니 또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같이 수익 내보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RVD. 그리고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